Today is girls' day. 외쳐봐 아뷰. 어떤 이유라도 소진되지 않은 흥을 모아 소리쳐 아뷰. Come on, come on. I mean I feel so high. 선덕 선덕 I'll be yours. That's right. 멜론 라디오 비그스 타임 yo. 지금부터
걸스데이의
여러분은 지금 멜론 라디오 스타 디제이 걸스데이의 아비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몇 년 전에 혜리 씨가 훈련소에 입소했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이번에는 저희 다 같이 입소하겠습니다. 힙합 스쿨에 입소합니다.
지금부터 저희를 힙합의 세계로 인도하실
힙합 조교 케이준을 불러봅시다.
케이준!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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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제이 Drap, drop the beat. Oh, yeah.
Yeah.
What's up? What's up? Girls Day. What up, what up, what up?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This is K-Jun time. Hip Hop School. 뽀뽀뽀. What's up, what's up? 안녕하십니까. 우리 아름다운 네 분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우리 걸스데이. 얼마나 오래 기다리셨습니까? 안 기다리셨다고요? 전 기다렸습니다. <laughs> 얼마나 이 오랜 시간 고대했는가. 여러분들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요. 자, 오늘 같이 해줄 우리 래퍼들 소개하겠습니다. 자, 일단 덕배.
덕배 Kim is right here.
Yeah. 자, 갸로 more. Yeah. 자, 그리고 또 우리 브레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원래 좀 뜬금없는 애라.
네.
자, 그리고 우리 오늘 음악을 맡아줘 우리 디제이 드랩.
드랩.
오케이. 자, 그럼 우리 간단하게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드랩. 어, 이제 조금 줄여줘도 될 것 같아. 어, 그렇지. 자, 어제 우리 힙합 스쿨 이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힙합 요새 뭐 대세 아닙니까?
네. 그죠.
걸스데이도 사실 뭐 이름에서부터 이미 힙합이 뭐 묻어나 있는 이름이잖아요.
어, 어떻게요?
어, 여자 넷이 걸스데이 데이.
아.
네. <laughs> 자, 어쨌든 어떻게 우리 걸스데이와 함께 이 힙합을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또 오늘은 여러분들의 곡 중에 음, 저희가 두 곡 정도를 선곡해서 그 곡의 가사를 먼저 좀 음미해보고
네.
어.
그 곡에 있는 느낌을 좀 그 가사 느낌을 받아서 이 랩으로 어떻게 승화를 시켰는지 그리고 또 그걸 듣고 여러분들이 따라하셔야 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어렵지 않아요.
네.
자, 일단 첫 번째 곡으로 준비한 곡은 음, 자, 기대해.
어, 네.
자, 기대라는 곡이 어, 저 개인적으로 어, 예전에도 너무 좋게 들었어요.
음.
너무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대를 우선 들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자, 기대의 가사를 먼저 우리가 좀 읊어볼 생각입니다.
네.
네.
그러면 역시 우리 와이준이 건반으로 비지엠을 깔아줄 거예요.
네.
자, 와이준 아, 부탁해요.
제목 기대해. 우 귀엽게, 우 예쁘게. 어, 하루에도 열 번씩 네 전화번호를 지워보고 너를 또 지워보고 생각해서 지워보고 너의 번호 뒷자리에 내 가슴은 내려앉아 그렇게 통화하고 다시 또 미소 짓고 나는 네가 불안해. 그게 불만인데도 자존심 탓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해. 이렇게 내가 아니면 안 되는 남자 나도 많은데 네가 숨기고 쓰는 문자가 더 신경 쓰여. 문자가 신경 쓰여. 문자가 신경 쓰여. 우 귀엽게, 우 예쁘게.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 가사가 여태까지 그런
네.
이게
거였죠?
네네네.
네.
저도 이제 보니까 어, 이런 내용이네요.
어.
어떻게 보면 좀 여자의 이 뭐가 망설이는 이 마음과 어떤 어떻게 해야 될지 망설이는 이게 참 소녀소녀하네요.
네. 가.
걸스데이. 게다가 제가 뒤에서 이렇게 슬프게 치니까 더 슬퍼지네요.
네. 어, 저, 네. 신앙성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울 뻔했어요.
네.
네, 저도 한편의 드라마
네.
우우우
같았네요.
네.
귀엽게
그리고 중간에 연기도 섞어서 하시더라고요.
그니까요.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 조용.
제 할당량을 채워야죠.
네.
어쨌든 이 가사를 보면 어 이제 걸스데이의 어떤 이 느낌들을 좀 우리 래퍼들이 어떻게 이해를 했을까를 좀 들어봐야 되는데, 자,
네.
네.
이 기대를 랩으로 준비한 게 누구죠?
접니다.
브레이.
네.
자, 우리 어디에 중점을 주고 좀 가사를 썼나요?
접니다.
아주 똑같은 입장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그리고
어, 그럼 남자 입장에서
오.
네, 그 가사를 잘 보시면 네,
어
요.
말을 똑바로 해줬으면
될 것 같아요.
요.
좋겠어요. 그게.
목소리가 되게 특이하시네요.
어, 목소리는 바꿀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얘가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까?
네,
네.
나이가 이제 서른인데 자꾸 이렇게 귀여운 척 하더라고요. 네.
아, 네. 아니, 귀여우시네요. 네. 외모적으로 뭔가 이렇게, 이렇게.
서른 귀여울 때죠, 왜?
맞아요.
<laughs> 그럼요.
아, 아,
한창 귀여운 때죠.
한창 귀여울 나이,
네.
아,
얼마나 귀여워.
서른.
팔팔팔칠?
네.
자,
<laughs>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디제이 드랩이 멋진 비트를 주시면 여러분들 이제 잘 들으셔야 돼요. 누가 할지 모르겠지만, 자, 그럼 이 기대를 누가 했으면 좋겠습니까? 브레이는.
저요? 가사에 나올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오, 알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디제이 드랩 한번 불러주시고 가시죠.
어, 어, 소진될 때까지. 괜히 귀엽다 해줬어.
<laughs> 브레이, shout out 해주시죠.
네?
디제이 드랩 불러주시고.
디제이 Drap spin that it.
요.
특별히 여러분들의 곡 엠알에다가.
우와. 아, 새롭다.
진짜.
하루에도 몇 번씩 너를 지우는 법, 지운 만큼 또 생각이 일어나서 다시 오는 걸.
아.
다른 방법은 없어. 다른 사람은 차고 넘치지만 너만이 날 움직이게 하지. 그럴수록 세게 묶여있어. 그래 가지고 싶은 만큼 안 달라있지. 손과 발은 하루 절반을 기다리는 데에만 집중해. 못 자잠을 네가 미워도 어떡해. 내 모든 게 소진될 때까지 널 놓칠 수 없어 절대. 다만 나의 눈앞에서 몰래 쓰는 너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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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오!
아, 이 포인트가 확실히 그 너의에서 끊어지면서 문자까지 이어지는 그게 포인트였네요.
네. 어.
자, 일단 어, 한 명의 인물은 일단 나왔어요. 소진.
네.
소진될 때까지.
야, 소진. 일단은 뭐 소진 씨는 무조건 해야겠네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팀으로 나눴을 때 소진 씨 옆에 계신 분이 누구죠? 유라 씨죠?
네.
네, 어쩔 수 없죠. 그럼 둘이 팀이죠, 뭐.
아, 그런가요?
예, 옆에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한 네 줄 폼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에 네 줄 누가 먼저 할까요?
랩을 한다고요?
네, 랩을 해야죠. 자, 기, 시, 신나죠?
아하.
네, 유라 씨가 왠지 앞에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줄.
아, 제가 프리로 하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 이거 보시고 하는 거죠.
거죠?
네, 프리는 그냥 가사 없이 하시는 건데 위에 저희는 매뉴얼을 드렸으니까 <laughs> 그냥 보시고 또박또박 하시면 돼요.
자, 지워야 돼요?
아니, 질 거 없어요. 그냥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무슨 소리 하시?
잘 들어보세요.
네.
방금, 네.
방금 하신 거를 네 줄 하면 돼요.
똑같이요?
아, 자기만의 근데 자기 이게 왜냐면 그 플로우를 똑같이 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 한번 듣고. 근데 어쨌든 이 가사를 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그 이제 네 줄을 마음껏 좀 한 네 마디나 뭐 여덟 마디 한 폼에 한번 녹여보라 이런 얘기인 거죠.
아. 먼저 해보세요.
아, 저도 못 하겠어요.
<laughs> 저 너무 어려움.
들으면서 와, 이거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어요.
나도 아, 박자가 되게 뒤 뭔가 특이하더라고요.
아, 그 그룹 뒷그루브요?
네.
네, 그것도 하실 수 있어요. 이제 연습하시면 가능한 거니까. 자, 일단은 뭐 하시기 전에 이게 랩적인 자신감을 얻기에 일단 rap name을 한번 지어봅시다.
네. 아, 지어주시나요?
우리 소진 씨, 네, 소진 씨는 뭘로 할까요? 뭐 어떤 특징이나 어떤 별명이 있으세요?
아, 그거
랩에 쓸만한 별명은 없지 않나요?
이거 어때요? 엠씨 엠티. 다 소진돼 버렸다.
아, 엠티.
예, 엠티. 아니 엠티로 말고 엠티.
엠티.
이래야지 좀 고급스러우니까요.
고, 저 고급스러운 거 맞죠?
어, 그럼요, 엠티.
네네.
자, 그리고 우리 유라 씨는 모든 이쪽을 지배하겠다 랩으로. 엠씨 유라시아.
유라시아?
유라시아.
유라시아?
유라시아 진영은 내가 짱이다. 네.
유라시아 대륙.
네, 엠씨 유라시아.
아, 유라시아.
저는 엠티와 엠씨 유라시아 어떻습니까?
유라시아.
자, 그러면은 엠티 먼저 할까요?
아, 저, 저 정한 건가요?
네.
저는 어, 엠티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러면 위에 이제 비트를 드릴 테니까 어, 멋지게 우리 드랩을 한번 shout out 해주시고 그럼 이제 비트 나오는 거 맞춰서 이제 위에 네 개, 또 밑에 나머지는 우리 유라시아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굉장히 갑작스럽고 좋네요.
그럼요.
네.
Are you ready for this? Yes?
Yes, I'm ready.
오케이, 자, 그러면 디제이 드롭, 디제이 드랩 한번 불러보시죠.
예. 디제이 드랩, drop the beat.
해보고 싶었어, 내가 보기엔.
Drop the beat.
뭐 이제 그냥 하는 거예요? 다짜고짜?
Go!
One, two, three, four.
하루에도 몇 번씩 너를 지우는 법. <laughs> 지울 만큼 또 생각이 나서 주는 걸. 아, 나 정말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은 차고 넘치지만 너만이 날 움직이게 하지. 그럴수록 세게 묶여
오, 유라시아!
네가 가지고 싶은 말들이 나 어, 발 비트가 때문에 기다리는 집 네네네네네.
봐라.
네가 미워도 어떻게 내 모든 게 소진될 때까지 널 놓칠 수 없어 절대. 다만 나의 눈앞에 몰래 쓰는 너의.
아.
유라시아.
여러분, 아, 이게 사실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가 중요합니다. 이 끝에 어쨌든 그 문자 전까지 너의 기가 막힌 그 박자감은
너의.
처음에 엠디님은 장기하 선배님이
네.
바로 해줘.
어, 네가 랩을 하는 걸 들어주라.
아니 제가 아까 들을 때 분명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근데 느낌이 살짝 다르네요.
네.
근데 그치만 되게 좋았어요.
자기만의 스타일로 해석하는 거니까요.
아,
저는 이거는 뭐 랩은 누가 잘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의 스타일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네.
네.
그런데 그런 면에서 아, 유라시아는 진짜 횡단하듯이
네.
네.
갑자기 막 flow를 타다가 마지막에 딱 한번 잡아주는 게 야 거기만은 틀리지 않았으면 했는데 진짜 딱 잡아줬어요.
그러니까 두 줄 날리고 두 줄 살리고.
아. 그러니까요.
네.
세 줄 살렸어요?
그런 뭐 자기만 느낌이죠.
세
어쨌든 두 분, 어, 두 분 중에 좀 누가 잘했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네, 브레이님.
두 마디를 넘긴 게 좀 아쉬웠었는데 엠티가 그 중간에 가사를 다른 걸 하시더라고요.
네. 네. 어.
나 정말 모르겠어 하면서 뒤에 가사를 붙이시더라고요.
아 그땐 진짜 몰랐기 때문에 당황해서 나온 약간 프리스타일이라고.
아닙니다. 순발력이죠.
아 순발력이요?
네.
아 인정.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순발력이 홍대에 온 줄 알았어요.
아. 홍대 놀이터.
네.
홍대 놀이터 feel.
홍대 놀이터 자주 갔었죠.
좋습니다.
네.
어, 저 엠씨 엠티는 주말에 만나는 걸로.
네.
자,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또 멋지게 우리 또 두 분이 완성해 주셨는데, 자, 다음 곡이 또 있죠. 다음 곡은 저희가 이제 우리 나머지 우리 미나 씨와 혜리 씨가 해소해야 될 곡입니다.
어, 더 많다 다행이다.
어떡하나.
어, 기대가 더 짧잖아요.
그렇죠. 이 곡은 가사 들으시면 알 것 같아요. Y존 어, 부탁해요. Don't you look into my eyes and lie again.
어머머.
I'm sick of being alone.
Where are you from?
흔들리는 표정 말투에 넌 뭐가 있는 듯해. 내 몸에 배인 낯선 향기가 뭔가 홀린 듯해. 내 촉에 찔리나 봐. 허를 찌르니까 넋이 나가. 앞뒤가 이랬다 저랬다 왜 그러니?
응.
내 촉에 찔리나 봐.
Mi amor.
허를 찌르니까 넋이 나가. 왜 자꾸 겁이 나?
그렇구다.
있었나?
그렇구다.
날 속이지 마. 나만 몰랐었던 something. 분명히 느껴져. Must be something. 뻔한 너의 거짓말. 그만 여기까지만. Nothing is something. 네, 가사 한번 그 들었는데 뭔가 이게 약간 그 기괴하면서도 여자의 분노가 느껴지면서도 약간 미저리스럽고 좀 그런 게 있어요. 이 남자의 어떤 바람에 대한 어떤 분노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네.
확인하고자 하는.
그럼요.
그죠.
맞죠?
여자의 마음, 감정 상태를 말하고 있죠.
알겠습니다. 아우, 이 이름도 뜨끔뜨끔 하더라고요.
촉에 찔렸어요. 네.
가사들이 확실히 어디가 찔리나 봐.
조심하세요.
촉. 촉. 알겠습니다. 자, 촉촉하게. 그러면 우리 또 이걸 준비한 래퍼는 당연히 덕배겠죠.
덕배.
자, 덕배.
네.
어떤 것을 중점으로 이제 준비했나요?
어 저는 이제
아까 그 스페인 분 아니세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mi amor.
목소리가 아유 아유 아유.
조심해요. 스페인어 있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이 친구는 사실 순수하게 부산 망양로 출신이라서
산 풀이 많은 동네. 네.
제가 이거 들으면서 약간 가사 내용 속의 남자가 되게 극악무도한 놈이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 이제 제가 그 입장이면 약간 이런 마음을 가졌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나쁜 놈이 한번 돼봤습니다.
어, 저번 주 클럽에서 있었던 일은 뭐.
남자의 입장에서 써봤다.
아, 네, 뭐.
네. 알겠습니다. 자, 덕배 준비됐나요?
네.
Yeah, that's right. Okay.
오케이, 덕배 김, uh, show me what you got.
Yeah. Uh, drip, spin that. Uh, yeah. Uh.
우와.
Yeah.
Yeah.
역시 이 곡도 Something 원래 엠알에.
Yeah, yeah, yeah.
Yeah.
Uh, yeah, that's right. Let's go. Uh.
Don't you look into my eyes and I'm sick of being alone.
Yeah. 덕배 김 is right here.
속였어 너를 완전히. 그때 내 어깨에 모든 립스틱 내 거짓말 습관이 되었기에 매번 내가 더 화냈어.
Oh.
집착에 관해서 네가 불리해질 때까지 얘기들을 짜냈어.
Oh.
멍해진 너에게로 풀어놓을 때 진짜 내 표정 가면 뒤에 구겨 넣네.
네.
uh, 내 미안함은 잠시 함께 있어줘 오늘 밤도 같이.
같이. Yeah.
나에게 넌 딱 그 정도쯤 이상도 위하도 아니지. 너의 곁을 떠나자니 아쉽고 가까워지기는 피곤해. 널 잡아둬야 돼 손대지만 내 폰에 좋게 말하면 something. 너에게 마음 대신에 돈을 썼지. 역시나 그렇듯 빠르지 눈치가 난 미리 준비한 내 대사는 울지 말어 에이.
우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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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왠지 열받는데요.
그러게요.
어, 근데 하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answer song이에요.
왠지
그 예.
손대지 마, 내 폰에.
원래 본인이 또 약간 나쁜 성향이 있기 때문에 덕배가.
아, 너무 지어낸 얘기라서 공감은 잘 안 되더라고요.
예, 덕배 진짜 속마음 구석구석을 알 수 있는 가사죠.
아,
네, 덕배의 자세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Something.
어, 좋다.
덕배에게 있는 그 Something.
네.
목소리 좋죠?
네네.
네, 랩도 잘해요. 이제 이번에 쇼미에서 한번 기대해 보시면 예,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뭘
제가 뭘 해드릴 수 있나요?
네. 저희 뭐 어떻게 좀 많이 올라가면 우리 콜라보 무대 가능하지 않습니까? 덕배 위에 올라가면 아, 쇼미 그럼 나가죠.
아, 나가세요? 쇼미더머니. 아, 진짜 와- 완전 응원할게요.
예, 아, 우리 걸스데이 응원 받았으니까 잘해야 됩니다.
Yes.
야, 그것도 새삼 또 Something 엠알이 좀 좋네요. 엠알도 좀 약간 되게 좋아요.
그럼 Something에다가 하는 걸로. 자, 어쨌든 이제 두 분이 이제 해야 될 건데 일단 뭐 아까처럼 또 rap name 또 줘야죠.
좀 낫다.
이제 힙합의 마음 어떻게 혜리 씨부터 엠씨 뭐 혹시 정하시고 싶은 어떤 키워드가 있나요?
느려서.
준비해 오셨잖아요.
저요?
네. 생각난 거 있어요.
아, 어, 뭐야?
한번 들어볼게요.
아, 들어봅시다. 덕배 거 들어봅시다.
네.
네.
제가 덕배잖아요. 이제.
네.
네.
덕배면 이제 한글 이름이 좀 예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덕선.
아, 엠씨 덕선.
덕선.
덕 라인.
네, 덕선.
아, 덕으로?
엠씨 덕선.
예, 뭐 덕, 덕자 돌림 좋습니다. 엠씨 덕선 괜찮습니까?
네, 좋죠.
네, 저는 원래 엠씨 해리포터나 이런 걸 하려는데 알겠습니다.
해리포터.
네, 덕선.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 이렇게.
미나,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엠씨 덕선 그리고 또 미나 씨는 혹시 성이 어떻게 되시나요?
뱅.
아, 뱅이요? 아, 성이 이씨면 저 미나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 저 또 생각난 거 있어요.
죄송합니다. 네.
에미넴이 있잖아요.
네.
에미나 어때요? 에미나.
에미나.
되게 괜찮아요.
에미나.
엠씨 에미나.
얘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에미나. 에미야.
할 때 꼭 마지막에 그 이를 영구로 붙여주면 좋겠네요.
에미야.
네, 힙합 때 에미나 이걸 붙여주면 네. 그 결국 에미나인데. <laughs> 네, 어쨌든 그러면 에미나 그리고 또 엠씨 덕선.
Yeah.
누가 예, 위에 여덟 줄을 맡겠습니까?
여덟 줄 길다.
<laughs> 예, 열여섯 개네요.
짱짱 길어.
자,
아, 짱짱 기, 기, 기네요.
짱짱 기는데 제가 봤을 때 약간 그 에미나가 좀 약간 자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왜요?
막, 막랩 잘해요.
아, 막랩 잘해요? 아,
네.
막랩 잘한다고요?
막랩을 듣고 싶습니다.
막 뭔가 막 이렇게 막 하는 거.
예.
제가요?
우리 엠, 에미나의 약간 이 막랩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멋지게 좀 이렇게 해주실 거라 믿고, 자, 우리 디제이 드랩을 한번 불러봅시다.
디제이 Drop, drop the beat.
예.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이거.
와, 이거 진짜 핵노다.
내가 본 중에 디제이분 표정이 제일 안 좋아.
아, 앞에 노래할 땐 너무 좋았어요. 자, 노래할 때 그 마인드로.
지금 아까부터.
에이.
Don't you look into my eyes and look at I'm sick of being alone.
에이. One, two, 엠씨 에미나.
들켰어 너를 완전히. 그때 내 어깨에 묻은 립스틱 내 거짓말 습관이 되었기에 매번 내가 더 화냈어.
오.
집착에 관해서 네가 분리해질 때까지 얘기들을 짜냈어.
Hey,
멍해진 너에게로 불어넣을 때 네가 진짜 내 표정을 가면의 뒤에 꾸겨 넣었네. 어? 내 미안함은 잠시 함께 있어줘.
let's go.
오늘 밤 yeah.
Hey,
오케이.
나에게 넌 딱 그 정도쯤 이 정도이어도 아니지 너의 곁을
너의 곁을
hey.
떠나자니 아직도 가고지기에 피곤해.
피곤해.
날 손대지 마 내 폰에 좋게 말하면 Something.
내 폰에 Something.
서치!
그렇지 빠르지 눈치가 넌 미리 준비해서 울지 마라.
예.
아니 끝에
아.
가족 오락관인 줄.
아니 일용 언니가 됐어요. 울지 마라.
아유 내 대사는 울지 마라.
<laughs>
그러니까요. 어우, 뭐 대사가 어마어마했어요. 역시 연기파 배우라 랩도 연기로 하네요. 네.
아, 일용 언니 네, 보는 줄 알았어요.
울지 마라. 이게 약간 사투리도 좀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약간 이게 있던데.
응. 아, 어렵네요.
어쨌든 이 어쨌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과정보다는 엔딩이 중요하다고.
아, 네.
어쨌든 또 끝을 맞춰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자, 덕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곡을 뺏긴 것 같아요. 네, 드릴게요 이거. 네,
원래 이분들 곡이었어요. 까불지 마세요.
네. 아, 맞네.
네. 네. 자, 저도 이렇게 같이 다 들어봤는데 어쨌든 누가 누가 더 잘했나? 어쨌든 우리 엠씨 에미나 그리고 엠씨 덕선 아니면 엠씨 유라시아 그리고 엠씨 엠티 이 팀 다녔을 때 누가 더 잘했는지 우리 브레이 한번 얘기해 주시죠.
팀으로요?
네.
아, 팀으로 당연히 엠티와 유라시아 대륙의 승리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유라시아 대륙이요?
자, 벌칙은 애교가 있으니까 다 긴장하시고요.
인정합니다. 에?
<laughs> 자, 진 사람 진 팀은 벌칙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덕배는 누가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이건 뭐 전 게임이 안 됐다고 생각해요. 저희 어, 에미나와 그리고 덕서이가 또 이제 완전 완전 쪼사놨기 때문에 이건 게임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덕세이가 <laughs> 조사하기 때문에.
예. 이건 뭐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공정하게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의견을 묻겠습니다. 자, 엠씨 에미나와 덕선이 잘했다. 자, 박수와 환호. 우와! <laughs> 엠씨 유라와 엠씨 엠티가 잘했다. 박수와 환호.
야호!
아싸, 이겼네. 누가 봐도 이겼네.
자, 승리는 엠씨 유라, 엠씨 엠티.
아. Yo yo 엠씨 유라.
저는 분명히 공정하게 했습니다. 자, 민주적으로 저는 분명히 공정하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자, 어떻게 두 분 벌칙이 있네요.
제가 정한 게 아니에요.
네가 뭔데 날 판단해.
너만 나의 눈앞에서 몰래 쓰는 너의
아, 억울하시면 이번 시즌 나가세요. 언프리티 나가시죠.
아이고야 정말.
네, 미나 씨, 아유, 애교 안 나오니까 얼굴 빨개진 것 같아요.
네, 욕심은 없네요. 아, 차라리 애교가 낫겠네요. 너무 어려웠어요 사실 랩이.
아, 랩이요?
네.
어렵더라고요.
네, 여러분들 그 사랑하는 그 힙합의 마음을 담아서 하면 되는 겁니다. 뭐 상관없습니다.
아, 네, 힙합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네, 듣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콘서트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걸로 랩 담당이 좀 있지 않나요 여기서?
네. 네, 유라시아님이.
아, 유라시아가 역시 어쩐지 아까 끝은 잘 맞추더라고요. 자, 그럼 어쨌든 벌칙으로 우리 미나 씨, 자 벌칙 두 분 저 보여주세요.
네. 네가 뭔데 날 판단해. <laughs> 판단하지 마.
그 혹시 못 보신 분들 괜찮? <laughs> 그 앞에 두 분이 지금 계신데 와 저렇게 저럴 수가 있나?
원래 애교는 뻔뻔해야 돼.
와 진짜 두 분이 웃지도 않아요.
야, 너가 받아 소스.
<laughs> 진짜 앞에 있는 두 분이 웃지도 않고 심지어 혜리 씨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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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어, 랩을
처음 해봤는데 재밌다.
응. 재밌다 또.
야,
어, 재밌다 또.
나도 나도 재밌다 또.
아이, 재밌다 또.
그래 또.
야 소진 씨는 코를 만지고 계시고
우리 앞으로 랩할까?
코다 코다 랩하자.
유라 씨는 패닝 돌고 계세요. 펜 돌리고.
랩하자.
코다 코다 랩하자.
주머니 속에 꼬끼 꼬끼. <laughs>
그냥 뭐야?
저쪽이 벌칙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저쪽이 벌칙을 당하는 것 같아 지금.
듣기 힘들어요.
야, 예, 굉장히 거북해하는 저 두 분. 알겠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어, 여러분들이 많이 잘 참여해 주셔서 우리 멋진 이 힙합 스쿨 여러분 나중에 또 만날 수 있도록 간절히 빌겠습니다.
멋, 멋진 맞죠? <laughs>
네, 멋진이죠. 혹시 맛진이라고 그랬나요? 멋진입니다.
아이고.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우리 힙합 스쿨
아, 네.
네.
여러분들 너무 참여해서 감사하고 우리 덕배 브레이크를 또 우리 디제이 드릴까지 너무 감사하고 자 우리 마지막으로 저희는 넘어가겠습니다. 대신에 저 좀 곡 좀 한번 들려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다음 곡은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네네.
고맙습니다.
어떤 곡 들려주실 겁니까?
네.
어허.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요.
네.
네. 케이준 님의 네.
케이준 Get the Ride.
케이준. Yeah.
케이준님 맞아요?
제가 케이준입니다.
Is come, is go, is out.
아하. Easy go, easy out.
아우.
Yeah, it's come, it's go, easy out.
Yeah.
Right?
Yes.
듣고 올게요.
Yeah.
Yo.
Drop the beat.
Yo, Mel, Mel, Mel.
Yes.